안녕하세요. 지오버 필라테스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내전근을 폼롤러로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엉덩이보다 무릎을 조금 더 위로 올려주시고 무릎 한 구십 도 정도로 만들어주시고, 네, 팔꿈치는 구십 도 정도로 내려줍니다. 엉덩이를 살짝 이렇게 들어주셔서 체중을 여기 폼롤러 위에다가 좀 더 실어주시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몸을 이렇게 폼롤러 쪽으로 굴려주시는 거예요. 쫙. 그러면 이 다리의 안쪽 근육인 내전근이 아주 시원합니다. 쭉. 그 다음에 쭉 가다가 치골 있는 부분에다가 걸쳐주시고 이렇게 체중을 기대주세요. 그리고 나서 무릎을 쭉 폈다가 구부려도 되고, 이것도 힘드시면은 그냥 체중 지지하셔도 됩니다. 쭉 체중 지지해 주시고, 음. 다시 무릎 핀 상태에서 이렇게 비벼줄 수 있게끔, 음, 체중 실어가지고 비벼주시면은 아주 시원해요. 쭉. 그래서 각도를 조금 더 이렇게 조절하면서 내리기도 하고 올리기도 하고 구부리기도 하고, 음. 그러면서 이렇게 조절하면서, 어, 풀어주면은 다양한 내전근이 풀릴 수 있어서 아주 시원합니다.